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정말 신기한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저와 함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선으로 흑 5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두면 흑 5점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에서는 더 이상 살 수가 없고요. 백돌들을 잡는 방법 외에는 흑돌들이 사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백돌들을 잡아야 되는데 첫 순위 이곳을 끊는 것이 맞고요. 백이 꼬부렸을 때가 문제입니다. 여기서 단순하게 이렇게 밀어가는 것은 백이 나왔을 때 이렇게 젖혀서 주는 것도 백이 계속 꼬부리고 나오면은 공배가 하나 비어 있어서 이거는 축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흑의 실패죠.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젖히고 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그냥 백이 젖혀서 두면요. 네, 흑돌들이 먼저 죽기 때문에 이것도 흑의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을 젖혀가는 것은 백이 넘어갔을 때 젖혀도 끊어서 네, 이어도 이렇게 잡게 돼가지고 이것 또한 정답이 아니죠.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의 해답은 바로 이곳을 젖히고요. 백이 꼬부리고 나왔을 때 또 젖히는 것. 이것이 이번 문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문제는 백이 이쪽으로 끊었을 때가 문제예요. 만약에 끊지 않고 요로 양단수를 두는 것은 흑이 나오고 또 나와서 그리고 있게 되면은 백 석점이 죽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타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백은 이곳을 끊지 않고 이쪽으로 끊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잇고 먹었을 때 단순하게 씌워가는 것은 백이 젖혀서 한 수 차이로 흑돌들이 먼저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잘 둬야 되는데요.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답은 바로 이곳을 젖히고요. 백이 넘어갈 때 일선으로 젖히는 것이 이번 문제의 정답입니다. 백이 나와야 되는데 하나 단수를 쳐두고요. 그리고 씌워가면은 이 아래에서 지금 한 수가 늘어났습니다. 백이 먹여치면은 메꿔서 또 먹여칠 수가 없거든요. 따먹히니까. 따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뒤에서 메꾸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백돌들이 먼저 죽게 됩니다.
정리하자면은 이번 문제의 해답, 바로 이곳을 끊고요. 백이 꼬부릴 때 하나 젖혀두고 나올 때 젖혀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 이어두고요. 그리고 이곳을 지금 하나 젖혀놓고 젖혀서 한 수를 늘려놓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나올 때 단수가에 쳐두고 따먹을 때 씌워서 먹여칠 때 손 빼서 이렇게 뒤로 메꾸면은 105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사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